쉼표 그리고 느낌표가 있는 힐링의 시간, 12시 힐링 타임. 함께해서 행복해요. 행복디 강지영입니다. 삶의 향기가 가득한 신앙 스토리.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언제나 성실하신 모습으로 순종의 마음으로 듬직하게 사역하고 계신 아주 멋진 순장님이세요. 누구실까요? 바로 김영철 순장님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5-9순을 섬기고 있는 김영철 집사입니다.
와, 우우우.
반갑습니다.
<laughs> 아유, 우리 김영철 순장님, 우리 힐링타임의 최고의 애청자이시고 또 늘 저 행복디에게 에너지를 아주 팍팍 주시는 분이세요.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스튜디오에 오시니 어떠세요?
네, 저기 많은 선배 순장님들께서 나오셔가지고 감동과 은혜 넘치는 간증을 통해서 도전받는 이곳에 저도 불러주심에 저는 바로 순종하지 못하고 여러 번 불순종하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난번에는 주차 사역으로 나왔을 때랑 또 많이 다릅니다. 정말 많이 떨리고 부끄럽고 그렇습니다.
네, 아유, 늘 환한 미소로 하나님 사랑을 전하고 계신 우리 김영철 순장님, 섬기고 있는 순소개를 좀 부탁드려요.
네, 저희 순은 대림 아파트를 중심으로 한 30대, 40대, 50대 그리고 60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으로 구성된 믿음으로 뭉친 순입니다.
네.
제가 부족하지만 올해부터 섬기고 있고 한 분 한 분 소통하고 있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아유, 네. 코로나 시기에 또 이렇게 순장님이 되셔서 여러모로 어려운 점도 많으셨겠어요. 그럼에도 순원들 자랑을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저희 순원들은 좀 마음이 너무 따뜻하십니다.
<laughs>
처음 하는 순장 사역을 이게 따뜻한 말씀과 위로로 제게 많은 격려를 해주시고 응원해 주십니다.
네. 네.
특히 순장 사역을 맡고 처음 부활절에 달걀 들고 심방 사역할 때 그 초인종도 누르지 못하고 문 앞에서 기도하고 떨리는 손끝으로 이렇게 초인종을 눌렀을 때 아무도 안 계시면 오히려 안도하고 휴 하고 문고리에 걸고 이게 사진과 이렇게 문자를 남겨뒀더니 비 오는 날 너무 감사하다는 답장이 왔을 때 제가 정말 눈물이 났었습니다.
네. 아유. <laughs> 네. 아유. 네.
이게 순원에게 처음 받아본 답장이었거든요.
아유.
이게 남자 순은 거의 답장을 하지 않거든요. 그때 감동이었습니다.
아유, 그러게요. 어머나, 그 순원분의 따뜻한 단문자에 정말 모든 힘듦이 녹아지셨을 것 같아요.
네.
예, 듣는 저도 감동입니다, 순장님.
네. 그리고 저희 순모임에는 많은 분이 참석하지 못하고 있지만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순원들과 말씀과 하나님의 감사를 나눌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갖고 계시고 하나님을 내려놓지 않는 분들은 언젠가는 함께하는 순모임에 참석하리라 믿습니다.
아멘.
제가 올해 처음 순장 사역을 하고 있지만 앞으로 1년 뒤, 2년 뒤에는 많은 순원들이 동참하고 함께 은혜를 나눌 수 있을 거라고 조금 더 의심하지 않습니다. 물론 저도 많이 노력할 것이고 그리고 우리 순원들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꼭 그렇게 해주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5-9 순원이 다른 어떤 순보다 더 교회 사역도 앞장서서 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아유, 아멘. 그럼요. 우리 김영철 순장님의 기도가 많은 열매로 응답되어질 것을 저도 믿고 또 기도하며 응원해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좀 이렇게 녹화 당일이 생명축제 날이었는데 아까 멍때림에서 뵈니까 또 회사분을 전도하셨더라고요.
<laughs> 네,
아유, 그렇게 또 전도하시는 모습에 또 앞장서서 하시는 모습이 정말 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열정 가득하신 사역하고 계신 그리고 우리 김영철 순장님, 언제 산곡의 가족이 되셨을까요?
<laughs> 네, 저는 2014년 7월 13일에 등록했습니다. 아내의 여러 번 권유도 있었지만 그것보다도 보이지 않게 저를 섬기는 분들 때문이었습니다. 아내가 순예배 드리는 시간 동안 저는 교회 주차장에서 항상 기다리고 있다가 집으로 태워가곤 했는데 그때 아내의 순장님이신 김영인 권사님의 맛있는 음식 때문에 제가 변화되는 과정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네.
아내는 항상 늦게 끝나고 저는 저녁을 먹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때 순장님께서 제게 욕이라도 하라고 먹을 것을 주셨는데 그걸 미리 집에서 준비하셔서 주셨습니다.
아, 네.
예, 그것이 한 번, 두 번 더, 한 번, 두 번 이렇게 먹다 보니까 이렇게 맛있으니까 오히려 저는 그 음식이 기다려졌습니다.
네. <laughs> 네.
어쩌다가 한 번씩은 오늘은 제가 뭐가 먹고 싶은데 하고 생각을 하면 그 음식을 주셨어요.
네. <gasps>
그것도 한 번이 아닌 세 번이나. 그리고 가장 하이라이트는 녹두 빈대떡이었습니다.
<gasps>
평소에 이렇게 녹두 빈대떡을 해먹는 집이 그리 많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날따라 녹두 빈대떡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그것을 주시더라고요. 지금은 제가 이렇게 좀 살이 많이 쪄가지고 이렇게 많이 먹고 싶어 보이시겠지만 그때는 제가 삐짝 말랐거든요. 근데 먹고 싶은 것도 별로 없었고 생각도 없었는데 근데 왜 이상하게 교회만 가면 먹고 싶은 것이 떠오르는지 지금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됩니다.
아. 음. 음.
근데 그 음식을 순장님께서 미리 집에서 정성스럽게 준비하셔서 제게 주셨습니다.
음.
그때 아내가 이렇게 말했죠. 하나님의 러브콜이라고. 그래서 완악한 제 마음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죠. 이런 과정 속에서 우리 믿음으로 성장하고 있는 우리 딸이 저에게 지옥 간다는 소리를 <laughs> 그 소리에 제가 충격도 받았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제게 단 것도 주셨지만 쓴맛도 주시면서 하나님 집으로 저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아, 어머나 정말 우리 김영철 순장님의 나눔이 막 어쩜 이렇게 흥미진진할까요? 나중에는 막 메뉴도 뭘 먹을까? 막 무엇을 <laughs> 먹을까?
네, 그랬습니다.
이렇게 메뉴도 마음속으로 정하실 정도로.
<laughs> 예.
아유, 이렇게 김영인 권사님의 귀한 섬김 아래 마음의 문을 열게 되셨는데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느낌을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새신자 교육 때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대로 믿어졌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이후로는 하나님이 있다 없다가 아니고 믿는다 안 믿는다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새신자의 교육을 받으면서 주차 사역을 바로 시작했습니다.
네.
그렇지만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난 건 세례받는 주일 새벽이었습니다. 전 정말 열심히 사역하고 찬양하며 수요, 금요, 주일 예배 빠지지 않고 말씀에 갈급하며 하나님 말씀을 한 구절이라도 더 들으려고 세례교리도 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주일 아침이면은 세례를 받는데 전날 토요일 저녁에 갑자기 아무 이유도 없이 모든 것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도 없고 모든 것이 허구라는 생각에 교회도 안 나간다고 이렇게 땡깡을 부렸죠. 근데 그날 새벽에 찾아오셨습니다. 처음 듣는 찬양이었는데 제가 하나님이 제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아멘.
가사 내용도 모르면서 찬양을 듣는데 그냥 하염없이 엉엉 소리를 내며 울었습니다.
아유, 그렇게 찾아오셨군요.
<laughs> 예. 내가 널 이처럼 사랑하는데 넌 그걸 모르니? 하고 이 마지막 가사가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예, 1000번을 불러도라는 CCM을 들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회개를 했고 하나님이 제게 영생을 주심에 감사했고 하나님의 십자가 사랑과 나의 십자가를 아주 조금 알게 된 시간이고 순간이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아멘.
그리고 처음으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기도를 했습니다.
아, 네. 지금 이렇게 진솔하게 그 순간을 떠올리시면서 고백해 주시는 우리 순장님의 마음이 저도 느껴지는데 너무나 순수한 마음과 그리고 믿음을 갖고 계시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 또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알게 하시고 또 알게 되시고 집사님께 변화된 것이 있다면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laughs> 네, 저희 집 아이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믿고 우리 집에서 가장 변화된 사람은 아빠가 달라졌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아이고. 어머나, 자녀들로부터 변화됨을 인정받으실 정도면 정말 대단하신 거거든요.
예, 제가 좀 성격이 개인주의가 팽배하고 가족 외에는 배려가 없고 남에게 폐를 끼치는 것을 아주 꺼려하고 남도 제게 폐 끼치는 걸 용납하지 못하는 아주 흑백 논리가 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네.
하지만 믿음을 갖고 변화된 제 삶은 눈물이 많아지면서 긍휼한 마음, 배려하는 마음이 생긴 것이 가장 큽니다. 그리고 술은 못하지만 30년 이상을 피워온 담배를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아침에 그냥 끊게 된 것, 그리고 직장에서 가정에서 모범이 되려고 노력하고 특히 자녀들에게 기도하는 부모의 모습을 진정 믿고 의지할 곳은 하나님 아버지 한 분뿐이라는 걸 보여주고 하나님이 주신 사역이 나를 살린다는 것을 느끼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모든 것을 조금이나마 실천하려고 하는 제 모습을 뒤돌아볼 때 영철아, 너 참 많이 달라졌어 하고 웃을 때가 있습니다.
<laughs> 아유, 영철아, 너 정말 많이 달라졌어. 아유, <laughs> 아유, 제가 너무 은혜인데요, <laughs> 집사님.
예. 그리고 저의 믿음과 신앙이 굳건하게 다져진 것과 변화의 원동력이 된 것은 2년 동안 교구장님의 헌신과 섬김으로 저희 부부 순모임을 통하여 제 신앙이 더욱 성장하고 성숙되어졌습니다. 그 섬김을 배우고 익히게 되어서 지금 순장 사역을 하게 된 것 밑거름입니다.
아, 네.
순장 사역을 제가 할 수 있음이 너무 큰 변화된 제 모습이죠. 아직은 너무 미흡한 순장이지만 끝까지 함께 하실 분을 의지하며 승리하겠습니다.
아유, 아멘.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순장님 고백 그 하나하나가 너무나 진솔하게 다가와요. 그리고 정말, 아유, 제가 박수 쳐드리고 싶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너무나 귀한 순장님의 모습입니다. 이런 믿음의 자녀인 순장님께서는 또 언제 기도가 가장 필요한 또 어려운 시간이었을까요?
예, 이건 제게 가장 큰 시험과 고난은
네.
이게 사회적으로 살았을 때 물질적으로 잃어버린 것보다 교회 사역자로 근무할 때였습니다.
네. 네.
직장 생활하고 있을 때 언젠가는 제가 나이 들어서 교회에서 청소하며 남은 여생을 마치는 것이 제 서원 기도였습니다.
네.
그런데 조금 일찍 제게 찾아온 기도 응답, 조금도 서슴지 않고 아내에게 상의도 하지 않고 바로 관리 집사직을 맡겠다고 했습니다.
네.
오히려 교회에서 기도해보고 상의해보고 답을 달라고 했지만 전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주변에서도 직장에서도 모두 만류했지만 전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저의 외식이었습니다.
아.
성숙되지 않는 신앙심, 아직까지 사회에서 남은 찌꺼기들, 그로 인해서 사람들과 부딪히고 갈등, 오해, 한편으로는 제가 미움까지도 생기게 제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해도 소용없고 또 새벽 기도뿐만 아니라 아무도 없는 예배당에 앞에 엎드려서 울부짖으며 기도하는 시간이 많아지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하지만 하나님은 제게 아무 소리도 내어주질 않았습니다. 저희 연약함과 여러 과정을 통하여 전 사역을 내려놓고 6개월 동안 운둔 생활을 했습니다. 사역에 승리하지 못함이 부끄러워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의 눈에 보이지 않으려고 숨었던 것처럼 전 그렇게 숨었습니다. 그냥 그렇게 숨어만 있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이런 말씀이 생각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그만해도 족하니 신명기 3장 26절 말씀입니다. 그런 말씀의 내용이 생각나게 해주셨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제 마음이 편해지고 절 위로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렇게 되어서 다시 기도하는 제 자신을 보게 되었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하나님께 투정하는 기도도 했습니다.
아유, 네.
이곳에 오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다시 내보내신 이도 하나님이시니 제가 오기 전의 모습으로 다시 돌려달라고 돌려달라고 돌려주시면 다시 주님의 전으로 나가서 헌신하겠다고 기도했습니다.
아, 네.
근데 신기하게 그 기도 응답은 바로 실행되었습니다.
네.
전에 다니던 회사의 그 자리에 1년 전 급여보다 더 다른 직원보다 더 올려주시고 직급은 동일하게 다시 다니게 되었습니다.
네. 아유, 네.
그래서 전 산곡교회에 다시 나왔습니다.
네, 그러셨군요.
나온 첫날부터 주차 사역을 했고 그건 저의 하나님과의 약속이었기 때문에 지켜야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전 전보다 더 열심히 주차 사역을 하게 되었고 주차 사역이 너무 즐겁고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아멘.
그 뒤로 제게 많은 축복과 은혜를 주셨는데 자녀들에게도 동일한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제게 순장 사역을 맡기려고 부부 순모임을 준비하셨고 교구장님의 헌신적인 섬김을 통하여 전 하루하루 성장하게 되어 순장 사역을 감사히 받게 되었습니다. 주차 사역은 내려놓지 않고 시간 나는 대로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네. 네.
어떤 사역이든지 가장 힘든 사역이라고 생각되지만 하다 보면 언제나 능히 하게끔 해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걸 항상 믿고 의지하며 지금도 사역을 즐겁게 행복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유, 아멘.
물론 두려움이 생길 때와 낙심할 때도 있지만 제 곁에는 항상 하나님이 계시고 존경하는 교구장님 그리고 다른 순장님과 순원, 주차사역 집사님들 모두의 격려가 제게 너무 큰 힘이 되어 함께 즐거이 동역하고 있습니다.
아유, 아멘. 정말 너무 귀한 간증을 해주셨어요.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내 생각과 결정이 또 때로는 주님의 계획하심과 맞지 않을 때가 있어요. 또 그럴 때 이렇게 기도하며 다시 하나님께 맡기고 내려놓을 때 또 다른 문을 열어주심을 깨닫게 되신 것 같아요.
네.
집사님의 그 귀한 나눔을 들으면서 참 하나님께서 우리 김영철 집사님을 너무 사랑하고 계심이 느껴집니다. 우리 집사님께 또 힘이 되는 성경 말씀을 좀 나눠주세요.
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야고보서 2장 26절 말씀이신데요. 이 말씀은 제가 처음 스타트 성경연구를 받을 때 처음 일독할 때부터 제 가슴속에 항상 자리 잡고 있는 말씀입니다.
네.
전 언제나 살아있는 자 이길 원하기 때문에 이 말씀 앞에서 바로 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아유, 네. 또 이런 귀한 말씀 가슴에 안고 또 어려운 순간 견디시고 하나님의 일에 힘쓰시는 우리 순장님께 하나님께서 너무나 많은 축복으로 함께 하셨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축복을 좀 나눠주세요. <laughs>
지금까지 잘해오고 있는 우리 두 아이들이 제게 큰 축복입니다.
네.
가장 어려운 청소년 시기를 믿음으로 올바른 가치관을 갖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 자녀를 볼 때 가끔은 제가 부끄러울 때가 있습니다. 지금은 사역을 내려놓고 있지만 다시 사역의 자리로 나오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멘.
어순한 코로나 시대에 하나님의 은혜로 대학을 졸업하고 정말 조금의 어려움도 없이 큰아이가 구직하게 되었고 작은 아이 또한 대학생활 충실히 하고 지난 11월 1일 군대에 입대했습니다.
아유, 네.
제 마음이 너무 아팠지만 잘 다녀오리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아멘.
두 자녀가 올바른 가치관과 하나님의 비전을 갖고 자라는 모습이 제게 가장 큰 축복입니다. 이제 앞으로의 축복은 두 자녀의 만남의 축복이 제 기도 제목입니다.
아이고, 아멘.
<laughs>
<laughs> 우리 순장님 또 이제까지 살아오시면서 또 기뻤던 적, 아유, 정말 너무 기뻐서 이곳에서 또 다 나누고 싶은 기쁨이 있으실까요?
네, 이거는 제 첫 아이가 태어났을 때 제가 31살이었는데 그때는 제가 준비된 아버지가 아니어서 제겐 큰 기쁨이었다기보단 혼란이었습니다.
아유, 네, 따님. 네.
하지만 아이의 자라는 모습을 보며 그 혼란이 기쁨과 행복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4년 뒤 둘째 아이가 태어났고 우리 둘째 아이 시우가 엄청 많이 먹어서 <laughs> 이 똥기저귀 똥을 싸면은 정말 이게 <laughs> 기저귀 흘러넘치도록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손으로 받치면서 이렇게 화장실로 뛰어갔던 그 시간이 가끔은 그리웠거든요.
<laughs> 흘러넘치도록. <laughs> 아이고.
그때 아이들과 생활했던 그 시간이 가장 행복하고 기뻤습니다.
네.
그때 아이들의 모습이 천사 같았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은 좀 <laughs>
<laughs> 아유, 네, 집사님, 행복했던 그 시간을 떠올리시는 아빠의 모습이 너무 또 행복해 보이십니다. 현재 하나님 안에서 갖고 계신 어떤 비전이나 꿈 이런 게 있으시다면 어떤 것이 있으실까요?
네, 제 비전은 목사님의 좋은 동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목사님의 비전이 제 비전이고 목사님의 꿈이 제 꿈이 되어야만 좋은 동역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꼭 하고 싶은 것보다 꼭 이루고 싶은 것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 5-9 순원 모두 한 명의 낙오자 없이 천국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말씀으로 갑옷 입고 어떠한 사단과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우리 5-9 순원이 되는 것을 이루고 싶습니다.
아유, 아멘. 그렇게 사랑하는 순식구들에게 보내시고 싶은 음성편지 띄우는 시간입니다.
<laughs> 네.
<laughs> 예.
미흡하고 보잘것없는 순장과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대면 예배라면 만나서 이 얘기 나누면 저랑 한층 친해질 수 있는데 우리 코로나 시대에 순장을 맡아 순원 얼굴 한번 보지 못하고 시작한 사역입니다. 잘 따라주시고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심방 가서 잠시 얼굴 배워도 어색했지만 앞으로 좀 더 긴밀한 사이로 간격을 좁혀가길 소망합니다. 항상 승리하세요.
아멘.
<laughs>
아유, 기도 제목도 같이 나눠주세요, 집사님.
네, 두 자녀 축복과 만남의 복, 그리고 아내의 직장의 복, 그리고 장막 이전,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머니 전도입니다.
아멘. 힐링타임 가족 모두 우리 김영철 순장님의 기도 제목 생각나실 때마다 항상 기도로 또 응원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집사님, 혹시 타임머신을 타고 어느 순간으로 돌아간다면 언제로 가고 싶으실까요?
예, 저는 1996년 9월 어느 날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예, 첫 아이 임신 소식을 듣고 너무 기뻐하며 뱃속에 있는 우리 아이를 사랑과 말씀으로 태교하고 1997년 4월 5일 태어나는 순간부터 한순간도 커가는 모습을 놓치지 않고 제 눈으로 가슴으로 안아주며 살고 싶습니다.
<laughs>
가부장적인 아빠가 아닌 친구처럼 애인처럼 그렇게 아이들과 함께 호흡하며 키우길 원해서입니다.
네.
지금은 아이들과 친구처럼 지내고 있지만 예전 한동안 너무 좋지 못한 사이인 적도 있었거든요.
네.
어렸을 적 더 많이 놀아주고 추억을 가졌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다시 돌아간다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한다, 재림시우.
아유, 네. 아빠의 따뜻한 마음이 가득 느껴집니다. 어릴 적 못해준 그 아쉬운 마음의 몇 배로 앞으로 또 더 많이 표현하실 수 있는 시간이 있으시니까요. 오늘 그 첫 번째 시간 이렇게 음성편지로 좀 띄워주세요.
네.
<laughs>
<laughs> 11월 1일에 군대 간 우리 아들, 어른이 되어서 돌아올 우리 아들 시우, 그리고 항상 믿음직하고 아빠의 자랑이며 행복인 우리 이쁜 딸 재림, 그리고 아름답게 세월의 흔적을 남기고 있는 나의 아내, 함께하는 모든 시간이 소중하고 행복합니다. 지금처럼만 서로 아끼며 사랑하며 쿨하게 삽시다. 하나님 안에서 행복합시다.
아유, 아멘. 하나님 안에서 행복합시다 라는 말씀이 신앙의 가장으로서의 모습이 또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집사님.
<laughs> 네, 감사합니다.
천국 갈 때 뭐 가져가고 싶으세요?
예, 저는 카메라 갖고 가고 싶습니다. <laughs> 그 이유는 아이들한테 천국은 이런 곳이야 하고 모든 것을 이렇게 카메라에 담아서 보내주고 싶습니다.
<laughs> 네, 왜요? 아유, 정말 기발한 생각이신데요, 우리 집사님.
<laughs>
<laughs> 김영철 순장님께 산곡교회란 어떤 의미일까요?
예, 산곡교회는 우리 집입니다.
아, 우리 집.
예, 처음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과의 추억이 있고 섬김, 기쁨, 행복 그리고 가장 중요한 편안함이 있는 바로 그곳은 나의 집, 우리 집입니다. <laughs>
아우, 어머나, 우리 집. 감사합니다. 힐링타임 가족들과 함께 듣고 싶은 찬양 한 곡 선물해 주세요, 집사님.
하나님의 은혜. 전 지금도 이 찬양을 들으면 눈물을 흘립니다.
네.
정말 힘들고 지치고 외로울 때 이 찬양을 들으며 힘을 내고 또다시 사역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유, 아멘. 오늘 이렇게 힐링타임에 나오셔서 여러 가지 이렇게 진솔하게 나눠주셨는데 어떠셨어요, 집사님?
<laughs> 예. 우리들의 행복디 강지영 권사님의 따뜻한 배려와 보살핌 속에서 너무 편안하게 했습니다.
네.
시작 전에는 정말 많이 떨렸는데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너무도 미흡한 간증을 들어주시고 호흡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생활 속의 비타민 행복디 권사님 감사합니다.
아유, 정말 저의 비타민이십니다.
<laughs>
<laughs> 삶의 향기가 가득한 신앙 스토리. 아유, 오늘은 하나님의 은혜에 날마다 감사하며 또 받은 그 사랑을 순원들에게 나누고 섬기며 또 순종으로 사역하고 계신 우리 김영철 순장님과 함께 했어요. 변함없는 모습으로 또 앞으로 우리 산곡교회 사역의 중심에서 귀하게 쓰임받으실 김영철 집사님의 모습이 기대됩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물해 주신 찬양 하나님의 은혜 들으시면서 행복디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정오에 찾아오는 힐링 타임.
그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집사님 감사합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후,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오, 하나님의 은혜. 오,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후.